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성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개념은 마그마, 화성암입니다. 학습 목표는 화성암의 생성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화성암을 알갱이의 크기와 색에 따라 분류할 수 있다입니다. 있다. 해치산과 돌하르방의 암석은 어떤 차이점과 공통점이 있을까요? 두 암석은 알갱이의 크기, 색 등이 다르게 보이지만 모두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진 화성암입니다. 암석은 만들어진 원인에 따라 화성암, 퇴적암, 변성암으로 구분합니다. 지하의 높은 열과 압력에 의해 암석이 녹은 액체 상태의 물질을 마그마라고 합니다. 화성암은 마그마가 지하 깊은 곳에서 식거나 지표로 흘러나와 식어서 굳은 암석을 말합니다. 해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성암의 결정 크기는 왜 다를까? 목표는 화성암의 결정 크기가 다른 원인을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그림은 스테아르산을 물중탕하여 녹인 후 더운 물과 얼음물 위에 띄운 페트리 접시에 각각 붓고 식혀서 굳힌 결정의 모습입니다. 스테아르산 결정의 크기가 더 큰 것은 얼음물에서 식은 스테아르산 결정의 크기보다 더운 물에서 식은 스테아르산 결정의 크기가 더 큽니다. 마그마가 냉각되어 화성암이 생성될 때 마그마의 냉각 속도에 따라 알갱이의 크기가 어떻게 달라질 것인지 설명해보면 위 실험 결과로부터 마그마가 지하 깊은 곳에서 천천히 냉각될수록 결정의 크기가 크고 지표나 지표 부근에서 빠르게 냉각될수록 결정 크기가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화성암은 화산암과 심성암으로 구분합니다. 화산암은 지표나 지표 부근에서 생성되고 냉각 속도는 빠릅니다. 알갱이의 크기는 작으며 현무암, 유문암 등이 이에 속합니다. 심성암은 지하 깊은 곳에서 생성되고 냉각 속도가 느립니다. 알갱이의 크기는 크며 반려암, 화강암 등이 이에 속합니다. 화성암은 어두운 색을 띠는 알갱이를 많이 포함하고 있으면 암석의 색이 어둡고 밝은 색을 띠는 알갱이를 많이 포함하고 있으면 암석의 색이 밝습니다. 화성암은 알갱이의 크기와 암석의 색을 기준으로 분류합니다. 작은 결정인 화산암은 어두우면 현무암, 밝으면 유문암입니다. 큰 결정인 심성암은 어두우면 반려암, 밝으면 화강암입니다. 스스로 확인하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지각을 이루는 암석을 화성암, 퇴적암, 변성암으로 구분하는 기준은 암석이 만들어진 원인입니다. 이 번 현무암이 화강암보다 어두운 색을 띠는 까닭은 화성암의 색은 구성 알갱이의 비율에 따라 달라지는데 현무암에 어두운 색 알갱이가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삼 번 현무암의 표면에서는 크고 작은 구멍들이 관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구멍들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설명해보면 마그마나 용암이 지표 부근이나 지표에서 빠르게 식으면서 굳어질 때 마그마나 용암 속에 포함되어 있던 기체가 빠져나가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상으로 화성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